우리의 한반도의 평화는 어떻게 지켜질 것인가? 한반도 주변을 에워싸고 있는 러시아 지방, 중국 지방, 일본 지방 모두는 좀 대강 좀 한국을 괴롭히라. 자국의 평화는 자국이 알아서 지켜야 될 것이고, 우리가 평화를 가짐에 있어 가지고 이것이 좋다고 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다, 여러분. 세계 만국 지폐와 만국 화폐를 만들어낸 장본인으로서 이것을 시행하게 되면은 세계의 평화가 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할 것입니다.